여러분은 평소에 어떤 스포츠를 즐기시나요? 방과 후나 여가 시간을 이용해 운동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서울시 교육청에서는 상급 학교 진학을 앞둔 학생들을 대상으로 다양한 스포츠 강습 및 대회를 개최한다고 합니다. 그중 플로어볼 강습 현장을 무학중학교 방송반이 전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무학중학교 굿쌤 방송기자단입니다. 서울시 교육청은 올해 상급학교 진학을 앞둔 학생들을 위하여 아주 특별한 행사를 한다고 합니다. 초등학교 6학년, 중학교 3학년, 고등학교 3학년 학생들을 주 대상으로 다양한 스포츠 강습 및 학교 스포츠클럽 대회를 실시하는 것인데요. 그중 한 종목인 플로어볼 강습 현장을 함께 가보시죠.
여기는 서울특별시 영등포구에 위치한 선유중학교입니다. 서울특별시 교육청은 12월 9일부터 12월 23일까지 14일 동안 목동 아이스링크, 서울시 학생체육관의 43개 초, 중, 고등 운동장 및 체육관에서 초, 중, 고등학생을 대상으로 3천여 명이 참가하는 서울 스포츠 주간을 운영한다고 하는데요. 행사의 일환으로 오늘 선유중학교의 체육관에서 초등학교 6학년과 중학교 3학년 학생들을 대상으로 플로어볼 강습이 열렸습니다. 플로어볼은 남녀노소 누구나 하키의 재미를 즐길 수 있도록 만든 스포츠 종목으로 하키 형식을 변형한 경기입니다. 편한 운동복 차림에 스틱과 볼, 그리고 골대만 준비하면 공간의 제약 없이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게임을 즐길 수 있는 종목입니다. 학생들은 매우 즐거운 표정으로 플로어볼을 배우고 있습니다.
플로어볼에 대해서 평소 얼마나 알고 있었거나 흥미가 있으셨나요?
잘 알지는 못했는데요. 이름만 들었을 때는 되게 재밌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면 플로어볼에 참여하게 된 동기가 어떻게 돼요?
먼저 선생님 권유로 해가지고 학생들이랑 같이 모여서 여기 오게 됐어요.
처음 해보는 건데 어렵진 않으셨어요?
별로 어렵진 않았고요. 에너지 소모도 많아서 초보자들도 쉽게 할 수 있는 운동인 것 같아요.
그럼 플로어볼 배우신 느낌이 어떠세요?
재미있고요. 실내에서 할 수 있어서 아이스하키보다 더 실용적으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 서울 스포츠 주간 운영은 내년부터 전면 실시되는 주 5일 수업제에 대비하고 놀토를 뛸토로 만들기 위해 학교 스포츠클럽 상시 리그 대회, 학교 스포츠클럽 거점학교를 활용한 스포츠 강습 등의 프로그램을 사전에 운영해 봄으로써 스포츠 활동의 가치와 필요성을 공유하고 확산하는 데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무학중학교 굿쌤 방송기자단이었습니다.